ですね、1847円ですね。はい、2000円預かりですから153円のお返しです。
はい。
はい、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今ちょっと領収書切りますね。
はい。 쓰레기 버리러 나가는데 마주쳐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제 가스는 다 됐고, 전기는 크레딧 카드 아니고 아무튼 카드로 바꿨어요. 여기도 이제 마지막. 선생님이 오시기까지 30분 정도 남았는데 룸 투어를 한번 해볼까요? 그동안 한 번도 안 했던 룸 투어. 일단 지금 조금 청소 쓰레기 지금 아직 이거는 내일 아침, 내일 새벽에 버리려고 아직 안 버려서 조금 쓰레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건 좀 감안하고, 여기는 제가 스티커를 붙여놓은 건데 이제 떼도 되겠지? 이렇게 딱 현관 들어오면 신발장이 있고 바로 왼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도 깨끗하게 청소했지롱. 저거는 <laughs> 내일 아침에 쓰려고 남겨뒀고, 일본 화장실은 환풍, 곰팡이가 너무 잘 껴가지고 이렇게 환풍을 꼭 껴놔야 돼요. 이거 보일러 따뜻한 물 쓰려면 무조건 켜야 되는 거. 그리고 바로 이쪽에 부엌이 있고 가스콘로가 있고 인덕션은 IH라고 해요. 근데 저는 가스콘로가 있는 집에 살았고 굉장히 오래된 것 같죠? 딱 봐도 별로 안 썼어요. 그래서 그다음에 이거는 기본 옵션이었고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그리고 밥솥도 기본 옵션이었어요. 그다음에 방에 오면 침대랑 이렇게 다락 같은 게 있고 일체형 책상이랑 선반이 있어요. 이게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여가지고 굉장히 많이 불편했다는. 그다음에 이렇게 와이파이는 바닥에 두고 썼습니다. 선풍기는 국제처에서 받아온 거예요. 그리고 에어컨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맨날 이렇게 누워서 노을 지는 거 봤었는데 이제 이것도 마지막. 택시 탔어요. 우리 집 마지막으로 찍을라 했는데. 있어요. 신기하다. Free Wi-Fi on board. 빠르게 1번으로 끝냈어요. 그리고 물어보는 게 진짜 많아.
비상구 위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皆様の座席から一番近い非常口の位置をお確かめください。
좌석 벨트 표시등이 켜지면 좌석 벨트를 매
저희 제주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고도 2700m, 시속 840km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까지의 비행시간은 1시간 30분, 오후 1시 30분경에 착륙 예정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여기서 앞으로 2시간 더 기다려야 돼요. 왜냐면 지방으로 가는 차량이 그때 있기 때문이죠. 이래서 서울에 살아야 된다니까? 못해도 경기도에 살아야 돼.
아이고.
온도 쓰레기 봉투. 이거 무슨 되게 위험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 그리고 <laughs> 손소독제랑 이거는 그거 살균 소독제 이렇게 뿌리는 거. 그냥 써도 희석 없이 직접 분무. 그다음에 자가격리 기간 동안 사용할 마스크라는데 이거를 쓰고 있어야 되나? 자가격리 기간 내내? 10개 아닌가? 아, 이게 진짜 이거는 온도 재는 체온계. 어떻게 재는 거죠? 아니, 제가 오늘 1시 반에 착륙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수속을 하는데 2시간이 걸렸어요. 3시 반에 짐을 찾고 나오니까 또 접수를 해야 돼. 그래, 접수를 하고 나니까 어머 세상에, 차 시간까지 2시간이 남았네. 그래서 2시간을 또 기다리고 이제 5시에 출발을 해, 5시에 인천에서 출발을 해서 8시 반에 전주에 도착을 해서 전주시 보건소 직원의 지시에 따라서 안내에 따라서 보건소에 직접 가서 검체 채취 검사를 받고 이렇게 자가격리하는 곳에 왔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물품들도 다 받아온 건데 굉장히 아주 긴 여정이었어요. 너무 배고픔을 잊었어 이제. 너무 힘들고 눈이 감긴다 진짜. 엄마야? 무시던가? 에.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닌지? 뭐야 이게? 사골곰탕, 로스팜, 비타민도 <laughs> 줬어. 참치, 김치. 아니, 분명 일본에 있을 때는 그닥 김치 먹고 싶다 이런 생각 안 했었거든요. 근데 김치 보니까 되게 좋네. 그리고 얘는 뭐야? 아, 라면! 근데 순한 맛이네. <laughs> 대박. 밥도 엄청 많이 주셨네. 제가 아직 과제가 남았거든요. 12일까지 제출해야 되는데 이게 요거 U랑 U 안에 엔터가 안 되는 거예요. 나름 고쳐보겠다고 <laughs> 막 들춰보다가 뽀겠어. <laughs> 막, 5년째 쓰고 있으니까 오래 쓰긴 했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예뻐 보이는 키보드 하나를 샀어요. 쿠팡으로. 엄마가 넣어주고 가셨어.
원래 안 찍을 생각으로 뜯다가 이걸 안 찍는 거는 조금 약간 범죄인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친구가 사줬거든요. 친구가 보내줬어요. 신난당. 뜨뜨뜨뜨뜨뜨. 아, 요즘은 이렇게 포장해주는구나, 이중으로. 맛있는 냄새. 와, 냄새부터 맵다. 2단계로 주문을 했는데 냄새부터 맵네. 아니지. <laughs> 아, 모양이 조금 그렇네. 대박. 떡볶이. 맵나? 중상맛 시켰는데 매운 건가 이거? 아닌가? 먹을 수 있는 건가? 맛있다.